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지금 저는 제주로 갑니다. 고흥 녹동항에서 이제 성산항으로 들어가는 배표를 예매를 했고요. 지금 보면 3시간 48분 걸리죠? 네, 6시 반 배라서 지금 12시 전에 출발을 목표로 해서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네. 중간 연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일단 평균 연비 트립상으로는 13.1km 찍히고요. 274km 왔습니다. 물론 계속해서 크루즈를 사용해서 이 정도 벨엔 연비 나오고 있고요. 차가 그래도 가벼워서 연비가 꽤 잘 나오는 편에 속합니다.
드디어 다 왔습니다. 차량 개량소, 선적 차량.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아, 선적 차량 저기
이어서 우회.
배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일단 오긴 왔는데 어떻게 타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여기 안내해 주시는 분도 없네. 아, 저기 차량 화물 접수처 있습니다. 탄다, 탄다, 탄다. 탄다. 아, 탑니다이, 탑니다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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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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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차는 다 실었고요. 지금 표를 다시 끊으러 가야 됩니다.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1번 개찰구에서는 18시 30분에 제주도 삼천포 방면으로 운항하는 선라이즈.
아, 탑니다, 탑니다. 12시에 출발해서 6시에 타고 있습니다.
성산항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시간이 10시 9분인데 6시 반에 출발해가지고 한 3시간 반 정도 걸렸네요. 딱 3시간 반 얘기했는데, 그래서 그 직원분들이 차에 타 있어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저는 지금 선적을 위해서 내리려고 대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우, 너무 설레네요. <laughs> 자차로 제주도 오는 건 처음인데 좀 약간 이상합니다. 저는 일단 그 들어가는 표는 녹동항, 고흥 녹동항에서 타는 배를, 아니, 출발하는 배를 탔고요. 이 배는 성산항까지 운행을 합니다. 그리고 금액은 제가 2등 좌석을 앉았고요. 벨로스터 N까지 포함한 가격은 한 14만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일단 가는 게 14만원 정도 됐던 것 같고요. 요거는 이제 차종마다 그 금액대가 다르기 때문에 요거는 한번 만약에 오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본인에 맞는 차종과 이제 한번 금액을 알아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주도에서 나가는 표는 이제 여수항을 이제 여수로 가는 배를 예약을 했고요.
선루프가 열렸습니다.
그거는 조금 더 비쌌던 것 같아요. 그건 한 15만원, 16만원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 네. 그것도, 근데 이게 배들이 다 그 좌석마다 가격도 다르고 차량마다 가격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제 본인에 맞게 그 견적을 뽑아 보시면 이제 가격은 좀 천차만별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주도에 차를 갖고 오실 계획이라면 제주도에 내리고 뭐 시간이 되신다면 가볍게 물 정도는 뿌려줘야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배 소금기가 좀 차에 묻어 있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좀 오래 있을 계획이라 세차 도구를 챙겨왔고요. 네, 세차를 할 예정입니다. 지금 고흥으로 돼 있는데 아마 아직 못 잡는 것 같죠? 그죠? 아직 제주도를 인식을 못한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따가 내리면서 한번 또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드디어 나갑니다. 드디어.
횡단. 자, 이제 가겠습니다. 뿅.